첫인상들이 어땠어요?
일단 마크 형부터 하면 마크 형은 일단 만나기 전부터 소문이 좀 있었어요.
어떤 소문?
잘하고 똑똑하고 막 영재라고 막 하면서
맞아. 이미 소문이 났네, 영재라고.
월반하고 막 이랬던 형이 있다. 그런 형이 캐나다에서 온다. 그 형 오면 말 잘 들어라. 약간 이런 식으로 이미 소문이 나 있었는데 그렇게 얘기하면 되게 카리스마 있고 되게 멋있을 거라 생각했잖아요. 근데 딱 왔는데 너무 다람쥐처럼 생긴 거예요.
거기에 안경 쓰고 동그란 안경 쓰고
동그란 안경 쓰고 앞니 <laughs> 나와서.
아, 디테일하네. 뭔가 좀 카리스마 있는 그런.
카리스마 있고.
마크 형이 저한테 신발을 샀었단 말이에요.
어때요? 좋아요?
네. <clears throat> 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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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여기서 단 한 가지 단점이 있었어요. 사이즈가 안 맞아요.
예, 내가 진짜 생각했어.
입니다.
그래서 신발끈도 있는 거야.
그래서 깔창을 끼려고.
깔창 끼면 딱 맞아.
중요한 게 제노는 성장판이 열려 있잖아요. 앞으로 오래오래 신으라고 하는 의미잖아요.
맞아.
몰라?
그럴 수 있어.
추우니까 두꺼운 양말 신고.
제노의 개인기 let's go.
잠깐만.
벌써 텀블링? 오케이.
예.
Oh my God, man.
됐다, 앞으로.
진짜 잘했어.
앞으로.
한 명씩 계속.
아이고. 아, 잘 왔다, 잘 왔다. 잘 왔다, 잘 왔다. 이게 지금 요즘 난리난 NCT 와플 카페거든?
근데
야야!
목소리 베이스.
이 세 명의 조합이 절대 믿을 수 없는 조합이야.
야, 너 진짜, 야, 너 진짜 아, 진짜.
아니, 진짜 맛있어.
야, 제노야.
아, 진짜요?
제노야, 너 먹었어?
아니, 목소리 왜 이렇게 낮아요? 나 깜짝아. 느낌 있어.
진짜 진짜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어. 더 먹고 싶어요. 다 먹고 싶어요.
제노가 오늘 하드 캐리했어.
뭐 어떤 거?
<laughs>
괜찮지? 솔직히 괜찮지. 먹을만하지.
괜찮아?
봐줄만하지.
야, 제노는 진짜 솔직한데 괜찮다고 하는 거 보면은 여러분 박수! 괜찮아, 괜찮아.
설마!
어이.
형, 위형 이거 지금 쭉 쳐봐.
심각하네.
그래도 마크 형.
안녕하십니까, birthday boy. Thank you for having me. I'm so honored to be here, man.
네, 여기서 영어 금지입니다.
아, 맞아, 맞아.
아, 안녕하세요. 네, 벌떼고요.
네. 아, 이름이 벌떼예요?
네, 벌떼.
아, 괜찮네요. 이름 괜찮네요.
벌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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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와, 심리 싸움 졌어. 와.
와, 이거 진짜 안 짰는데? 우와, 방금 진짜 대박. 나 이제노랑 할래.
오케이.
귀요미랑 해야지.
어이. 벌써
야!
아, 왜 이렇게 나를 이게 맞았어?
아, 호루라기구나.
야, 잘했다.
몰빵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야!
안 내면 진 거지.
괜찮아, 한 번 더 하게 해줄게.
아, 진짜 그래, 같이 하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같이 해.
어우, 정말 애들 맛있게 먹었네. 근데 왠지 너랑 나랑 좀 잘 걸리는 것 같다.
나 오늘 진짜 가위바위보 할 때 형 봤는데 딱 느낌 오더라고. 아, 이 형이다.
<laughs>
걸리겠다. 나랑 형이겠다 생각했지.
끝.
끝. 우리가 뭘 했을 때 제일 쿵짝이 맞는 기분이 들 때?
약간 문법이 좀 이상한데 나도 이거 쓰고 한국어 좀 줄었다고 생각했어.
이해는 했어. 이건
약간 행동이야. 맞아. 와, 미쳤는데요? 우리 진짜 하나도 안 틀린 것 같은데?
이 쿵짝이 잘 맞는다 생각했을 때는 저희가 손이 진짜 똑같거든요, 사이즈가.
맞아, 진짜. 아, 근데 진짜 이게 진짜 약간 본인들 친구 중에 진짜 이거 한번 테스트해봐요.
이거 악수했을 때
약간 내 손 진짜 진짜야.
내 손 만지는 느낌.
제노 사원은 옛날부터 알던 친구입니다.
진짜요?
<laughs> 야. <laughs> 6년, 7년 됐습니다.
꽤 오래 알고 있어요.
아기 때부터 봤죠, 거의. 시즈니가 생기기 전부터 친구였죠. <laughs> 아무튼 제노는 제가 좀 어리버리해서 좀 사소한 것도 좀 많이 챙겨주고 사실 약간 그냥 약간 있어주기만 해도 약간 든든한 느낌이 있어요.
약간 존재만으로도 그냥 든든한 느낌.
그렇죠. 그리고 특별한 거는 저랑 제노와의 손이 똑같아요.
아니요, 같은 손을 이렇게 대야죠. 이렇게 하면은 제가 이렇게 돼야지.
왜냐면 악수를 했을 때 느낄 수가 있어요.
제 손이랑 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진짜요?
야, 제노 불었냐?
진짜 기억이 없는데?
기억을 못해요.
제노야! 제노야!
B 추가 뭐
일단 여러분들 극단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이 얘기는.
완전
당연하죠. 극단적인.
B는 그러니까 안 들어.
Yep.
그냥 벽이랑 얘기하는 거랑 똑같아. 그래서 A입니다. That's it.
끝이야?
아니 이거는
말을 해도 어차피 안 들어줄 거기 때문에 A로 가야지.
아, 귀여워. 우리 MC님.
A는 말할 수 없다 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이것만 마지막으로 얘기하겠습니다. A의 대표로서.
대표야?
제노야 오늘 잘 맞는다.
뭐가 더
제노랑 오늘 잘 맞네.
뭐가 더 낫다.
뭐 낫다.
아마 상장일걸? 부문
그래서 형이야, 친구야, 동생이야. 성명 이마크 물음표. 나이로는 형이지만 친구처럼 때로는 동생처럼 팀을 이끌어주어 이 상을 드릴까 합니다. 앞으로 한결같은 모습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이제로 사인까지 했네.
아, 사인도 했어.
우리 애기. 아, 그대로 읽어.
아침에 일어날 때 예민해도 돼. 제노니까 이상 받고 하자기상?
하자기상.
하자기상.
띄어쓰기의 중요성.
띄어쓰기가 아예 없네.
그게 상 이름이야.
말 그대로 제노는 아침 일찍 일어나야 할 때 예민할 때가 있는데 그래도 귀여워. 내 사모예드 하트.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봐라. 시즈니는 런쥔이보단 찐.
뭐 먹었어?
추러스.
제노만 못 만지지.
야, 아들을 줘야지 너가 먹냐?
그거 뭐 고양이들이 그게 있대네. 막 보고 이렇게 하는 거.
그 인사.
받아본 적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그리고 인덕션이 오히려 막 고양이 키울 때 더 위험하더만.
어, 맞아.
아니 내가 그 텐 형한테 들었어.
막 고양이가 걸어가다가 누른데.
아니 근데 충분히 그럴 수도 있잖아.
고양이 지문 인식 돼갖고.
근데 나 진짜 이게 난 너를 위해 물어보는 거긴 한데 이따 너가 그 탁구 그 채를 갖고 왔잖아.
응?
그래서 너 찢어도 돼?
아니 나는 혹시나 해서 갖고 온 거야.
<laughs>
저거 쓸 마음 없어.
하나는 보글보글 할 것 같아.
보글보글 짝짝.
지글지글.
보글보글 지글지글 짝짝.
지글지글 짝짝.
봐봐 봐봐. 보글보글
지글지글 짝짝.
이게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지글짝
보글 짝 지글보글 짝.
골라 먹을까? 먹을까?
요거 오케이인데 한 번만 더 갈게요. 더 잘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빨리 가세요. 무슨 색? 무슨 색? Black or white?
Black, black.
오케이, 오케이, let's go, man. 아, 진짜 공연 보는 거 너무 기대돼. 그 컨셉 아닌가?
해야 돼.
시즈니가 되어 보는 체험 아니야? 맞아?
아니야.
아, 나왔어. 이미 옆에 나왔어. 이제는 나와.
그럼 마크 대 제노.
마크 대 제노. 가위바위보.
아, 사모예드. 아이고. 제노야, 사모예드. 사모예드.
아, 제노.
아이고, 사모예드.
제노 얼굴. 야, 손으로 밀어버려 그냥. 밀어. 밀어.
강아지냐?
뭘?
이 친구를 보면 일단 너무 귀여워.
누군지
아, 진짜야, 진짜야. 아, 사실 다 귀여워. 사실 아무튼 이 친구를 보면 귀여운데 <laughs> 뭐, 그리고 이 친구는 <laughs> 눈이 예뻐. <laughs> 우선 그러면 진짜로 오케이, 이 친구가 진짜로 귀여운 것도 귀여운데 뭔가 또 나를 많이 약간 믿어준 것도 많이 느낀 적이 많아가지고 좀 고마웠던 적도 많았어. 그리고 잘했던 것 같아서 또 너무 뭔가 기특한 것도 있고 이제 앞으로 뭐 또 믿음직스러울 것 같아.
나 너무 알 것 같아.
그럼 천러가 맞춰봐봐.
잠깐만, 내가
해찬.
천러가 맞춰봐.
나 제노 같은데.
이거 제노 맞아.
아, 맞아.
Yeah.
마크 형이 다시 돌아왔을 때 너무나도 행복했고, 그리고 이때 동안 마크 형이 우리에게 준 그런 좋은 요소, 요인들이 굉장히 많았구나라는 걸 느끼게 돼서 정말 리더로서 그리고 또 한 명의 멤버로서 형으로서 정말 고맙다고 얘기해주고 싶었습니다.
이제는 어디 있어? 밖에 있는 시간이 말고. 오케이. 형이 보였을 때는 제가 틀렸나요?
나는 그냥 봤을 때는
잠깐만.
모니터링 보는데
어서 대답해. 지금 뭐해? 할 거 없으면 당장 나와. 대충 미루고 날도 좋은데 너도 알잖아 거기로 와.
또 노란 아이콘 위에 빨간 아이콘 밀려 쌓여 아마 늦잠 잔 것 같아. 항상 똑같아 똑같이 그랬듯이 전화 걸며 미리 약속할게. 일이 사라지기 1초 전 도착할게.
Cause I'm into it, I'm into it. 말 안 해도 통하는 넌 best friend. I'm into it, we limitless. 언제든지.